왜 국가균형 발전이 필요한지 생각해봤어? 지금부터 쉽게 설명해 줄 테니 잘 들어봐. 지금 대한민국은 전 국토 면적 십이 퍼센트에 전체 인구의 절반이 살고 있어. 게다가 천대기업 본사의 칠십사 퍼센트가 모여있지. 이런 인구 집중으로 인해 심각한 국가적 문제가 발생하고 있는 것이 현실이야. 문재인 정부는 국가균형발전을 국정과제로 설정하고 제일 먼저 국가균형발전 특별법을 개정했어. 그리고 대통령 직속 국가균형발전위원회에 닻을 올렸어. 국가균형발전 정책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중요한 세 가지 키워드를 알아야 해. 분권이란 지역이 스스로 성장 기반을 마련하도록 권한을 나눠야 한다는 뜻이야. 혁신은 지역의 자원과 지역 구성원의 핵심 역량을 높여가겠다는 의미를 담고 있고, 포용은 헌법에도 강조하고 있는 국민 생활 향상과 균형 있는 경제 성장의 가치를 표현하는 말이지. 그렇다면 어떤 방향으로 국가 균형 발전을 추진하게 될까? 지역 인재를 육성, 일자리를 만들고 기본적인 삶의 질을 보장하기 위한 정책, 도시와 농산어촌을 특색 있게 되살리고 살고 싶은 매력적인 공간으로 만들기 위한 정책, 혁신 도시를 산업 클러스터와 연계해 신산업 생태계를 조성하고 일자리를 늘리겠다는 전략을 세웠어. 기존의 균형 발전 정책은 중앙정부 주도 에스오씨 기반의 정책이었다면 이제는 지방자치에 기초해 지역 주민과 지방자치단체가 지역 상황에 맞게 스스로 주도하고 직접 만들어간다는 차이가 있다는 것도 알아둬. 대한민국을 새롭게 변화시키기 위해서 국가균형발전은 너무도 절박한 과제야. 균형발전의 책임을 가진 모두의 지혜를 모아야만 사람 중심의 균형발전을 꿈이 아닌 현실로 만들 수 있어. 대통령 직속 국가균형발전위원회와 함께 국가균형발전은 이제 새롭게 시작이야.